할렐루야. 어, 오늘은 요한일서 사 장 일 절에서 육 절을 가지고 분별하라 라는 본문, 어, 제목으로 은혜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어, 컬츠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거를 이제 사교라고, 어, 사전적으로는 표현을 하는데 우리가 말하는 이단 또는 사이비 등등을 말하는 겁니다. 이 모체는, 어, 모체가 되는 그 종교에서, 어, 교리적으로 일탈한 집단을 말합니다. 그런데 이단 속에서도, 어, 컬츠가 또 있습니다. 기독교에서는 이단이라는 표현을 하지 그 사교라는 표현을 하진 않습니다. 어, 또한 사교라고 말하면 비기독교 집단을 말하기도 합니다. 어쨌든 이단자 Antichrist는 이천 년에 벌써 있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 절에 보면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적그리스도의 영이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지 않는 자, 그땐 유대인들이 많았죠. 어, 그래서 그들은 이미 적그리스도였습니다. 오리라 한 말 누구냐? Antichrist, 적그리스도가 오리라 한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지금 벌써 세상에 있느니라. 적그리스도는 이미 이천 년 전에, 어, 세상에 있었습니다. 지금은 이단들이 정말 너무 창궐합니다. 기독교에서 중심이 되는 교리는 삼위일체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이 하나이시다. 하나님 한 분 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삼위일체를 인정하지 않는 컬츠들 한국에도 많이 있습니다. 또한 그리스도의 신성을 부인합니다. 하나님의 아들로서 신이신 그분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음을 부인하는 겁니다. 또 몸의 부활을 부인합니다. 예수님이 죽은 지 삼 일 만에 부활했듯이 성도가 죽으면 부활하는 영생을 살게 됩니다. 그것을 부인합니다. 십자가상에서 그리스도의 대속 사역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가, 어, 죄가 대속되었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고 자기의 의로, 자기의 노력으로 구원을 받았다라고, 구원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이 많은, 음, 컬츠들이 있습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은 은혜에 의한 구원, 그 예수가 우리를 대속해 주시기 위해 피 흘려 물 흘려 십자가에 죽으신 그것, 그 예수가 구원자이심을 믿는 것, 그것을 의로 칭해 주신, 그래서 구원의 반열에 세워주신 그것을 믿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믿음이 있어야 구원의 반열에 서는 겁니다. 그 믿음이 없으면, 예수가 구원자라는 그 믿음이 없으면 아무리 선한 행실을 한들 그것은 구원에 이르지 못하는 일일 뿐입니다. 이것은 기독교 신앙의 본질이며 이것 중 하나라도 왜곡되면 더 이상 기독교가 아닙니다. 이단이 왜 이단이에요? 처음에 잘 나가다가 끝에 가서 하나 묘하게 꽈버립니다. 달라요. 그래서 다를리 끝단 이단이 되는 것입니다. 여호와 증인은 삼위일체를 완전 부인하죠. 예수님이 구원자이심을 완전히 부인합니다. 성경에 있는 많은 교리들을 또한 따르지 않습니다. 어찌 이것이 정통이 될 수 있겠습니까? 또 몰몬교는 삼위일체가 아니라 삼위가 각각 다른 위치이고 인간도 노력하면 그 아버지라고 하는 그 최고의 자리에 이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정말 뭐가 잘못돼서 한참 잘못됐습니다. 그 외 많은 이단자 사이비들이 현재는 너무 더욱 강성해지며 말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다 마지막 날에 하나님의 진노를 피해갈 수 없을 것입니다. 때가 가까웠다라는 말들 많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온 세상이 전쟁, 기근, 경제적 문제, 이념적 문제, 도덕적 문제까지 혼돈 그 자체입니다. 무엇을 기도해야 할지 십자가의 앞에 앉아서 주여 하면 말문은 막히고 한숨이 나옵니다. 우리는 정신을 차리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해야 합니다. 어, 요즘은 예수 믿는 사람을 비아냥거리는 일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어린 양이라는 말의 의미를 잘 모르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어린 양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전에 어린 양들은 죄를 대신하기 위하여 죽음의, 어, 죽음을 맞게 되죠. 인간의 죄를 대신하여 죽는 것이 어린 양이었습니다. 그 의미를 가지고 또한 예수님이 그, 어, 따르는 어린 양들을 지켜주시는 선한 목자심을 성경에서 말하는데, 그것을 가지고 비아냥거리는 양, 어린 양을 함부로 대하지 말라는 둥 농찌거리들을 합니다. 우리는 분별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그 안에 없는 자는 짐승입니다. 어린 양이 아니에요. 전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복음 전파를 부탁하셨어요. 그리고 승천하셨습니다. 그러나 그게 그래서 우리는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서 비굴해져야 하고 천해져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여기 말씀, 오늘 말씀 분명히 하셨어요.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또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가르치실 때 돼지에게 진주를 주지 말아라. 탐욕스럽고 거짓되며 욕망 덩어리인 저들에게 진주를 주지 마라. 진주가 뭐예요? 보석입니다. 보석 같은 복음을 저들에게 주지 말라는 거예요. 오히려 욕되게 짓밟고 부셔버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돼지에게는 진주를 주지 말라 했습니다. 정말 세상이 너무 혼탁하고 혼돈에 빠져 있어서 갈피를 잡을 수가 없이 어지럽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정말 영의 분별력을 갖추어야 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더욱 주님 앞에, 십자가 앞에 나와야 될 것입니다. 그의 많은 이단자들 강성해지는 이때에 우리는 영적 무장을 하지 않으면 안 될 것입니다. 이번 주는 성탄주일입니다. 한때는 성탄절이 세속의 놀이문화의 절기가 되어서 참 한탄한 정도, 저, 어, 적도 있었는데 이제는 성탄절의 의미가 흐려지는 것 같아서 안타깝기도 합니다. 주님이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신 것은 우리의 죄를 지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죽음에서 생명으로 이끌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예수님을 믿어야 우리가 산다라는 말, 복음을 전달했을 때 아이들에게 비웃음을 삽니다. 비웃으며 어이없다는 듯 반응을 합니다.
하, 예수님이 하나님 되심을 얘기했더니 자기는 치느님을 믿는다라는 아이가 있었습니다. 저는 그때 아이들의 언어를 잘 이해를 못해서 뭐라고? 라고 되물었더니 치킨, 프라이드 치킨, 양념치킨, 그것이 자기의 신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아니라 치느님이랍니다. 자기는 치느님을 믿는답니다. 그렇게 악한 세대입니다. 분별을 해야 할 것입니다. 저는, 저는 두 번 다시 그 아이에게 뭐 철없는 치기일 수도 있겠지만 예수님의 이름을 그따위로 모욕하는 그 어린 한심스러운 아이에게 예수님을 다시 증거하지는 않았습니다. 저의 옹졸함일지는 모르지만 저는 예수님의 이름을 높이는 자에게, 높일 줄 아는 자에게 전하고 싶었습니다. 사실 요즘 돼지에게 진주를 주지 말라는 예수님의 말씀이 자꾸 떠오릅니다. 마음에. 어떻게든 안타까움으로 저 영혼들을 구원해보고자 노력하고 애씀이 참 부질없다라는 생각이 자꾸 들기도 합니다. 돼지의 눈을 가지고 탐욕스러, 탐욕스럽게 향락거리를 찾는 짐승들을 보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복음을 부탁하셨음에도 그리 말씀하신 영들을 분별하라고 하신 그 뜻이 무엇인지를 알 것 같습니다. 이제는 저도 나이가 있다 보니 세상을 보는 눈이 생겨서 왜 그런지 이제는 보면 알 것 같아서 요즘은 더 마음이 착잡합니다. 세상은 진리를 고수하는 우리를 보면 자기가 가진 힘으로 진리 수호를 어떻게든 막으려 합니다. 요즘 사회를 보면 정말 망연자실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입니다. 그런데요, 기도하다가도 마음의 평안을 얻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사 절에 보면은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할렐루야. 얼마나 놀라운 위로와 힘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망연자실 앉아서 주여 어찌하오리까. 목까지 울음이 차오르는데 우리는 이미 그들을 이기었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나의 주인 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어 힘을 자랑하는 그보다 더 크신 이임이라. 아멘. 주님은 세상보다 크시니 악한 영들이 우리를 위협하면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주님께서 세상을 이기셨습니다. 그러니 그 마지막 날에 그들은 결단코 주님의 그 진노 앞에 빠져나갈 수 없을 것입니다. 시편 이십삼 편 육 절에 보면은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어, 이스라엘에서 하나님의 시간을 표현하는 말로 하나님의 시간은 우리의, 어, 시간의 과거는 우리의 앞에 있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시간의 미래는 우리 뒤에 있답니다. 그 영어가 그 의미를 많이 반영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는 yesterday죠. 그런데 어제 그 다음에 그저께 어제의 그 전날을 말하죠. 그러면은 그거는 어떻게 표현을 하냐? The day before yesterday라고 합니다. Before yesterday. Before이니까 이렇게 되겠죠. 자, 제가 있어요. 앞이 before이고 뒤가 after입니다. 그럼 before yesterday. Yesterday 앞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과거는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과거를 볼 수 있어서 우리는 되돌아본다고 하는데 우리는 그렇게든 과거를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뒤에 우리는 눈이 앞에 있으니 뒤에 있는 미래는 볼 수 없다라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따른다는 건 뭐예요? 뒤에서 따라온다라는 거죠. 내 미래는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계속 있다라는 거예요. 내 미래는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하나님이 붙잡아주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염려할 것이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미래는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혼돈하고 어지러운 세상 속에서 걱정하지 않습니다. 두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의 말씀이 어, 말씀의 전부입니다. 모든 어, 말씀의 정리가 오늘의 본문 속에 있기에 오늘은 본문을 교독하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일 절 봉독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습니다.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 그리스도의 영이니라. 오리라 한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지금 벌써 세상에 있느니라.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겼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그들은 세상에 속한 고로 세상에 속한 말을 하매 세상이 그들의 말을 듣느니라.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하나님을 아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지 아니하나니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이로써 아느니라. 아멘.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그 존귀하신 이름 앞에 저희들이 감사와 영광을 무엇으로 다 올려드릴 수 있겠습니까? 다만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그 이름이 존귀하게 되어지기를 원하오니 저희들 안에 성령 충만함을 주시고 모든 순간 올바른 분별력을 가지고 아버지 하나님, 세상의 악한 것들을 능히 이기고도 남는 믿음의 승리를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시오며 아버지 하나님, 진리 가운데 거하며 진리를 수호함에 생명을 다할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한 주간도 믿음의 승리를 이루며 하나님 앞에 큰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모든 믿음의 자녀들 되어지게 도와주시옵기를 바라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